지난 한 주 엠카를 가장 뜨겁게 달군 무대 엠카픽, 팬들도 pick, 엠카PICK 스테이지. 과연 칠월 셋째 주 엠카픽 스테이지를 차지할 주인공은? 정규 오 집으로 출격, 한층 성장해서 돌아온 엔시티 드림 완전체 최초 공개 무대. 시간여행을 한 듯한 웅장한 인트로로 시작. 폭발적인 에너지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다이내믹 퍼포먼스를 완성했다.
셋, 둘, 하나, 감성!
시즈니도 십 년 차라 되게 잘하는.
그 결과 글로벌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로 팬심까지 time slip. 엠카픽 투표와 무대 조회수 모두 일 위에 등극. 엔시티 드림 Back to the Future. 칠월의 엠카픽 스테이지 세 번째 후보 등록.